전 좋은데요? 너무 좋아요. 저는 마음에 들어요.
괜찮아요?
너무 좋은데?
어, 네.
솔직하게. 자, 십 점 만점에 점수를 그냥 있는 그대로 주신다면?
어.
팔, 구 점.
저는 한 칠 점?
호불호가 별로 많진 않을 것 같아요.
향수를 별로 안 좋아하는데도 불구하고 향이 세지도 않고 엄청 좋은 것 같아요.
남자한테 나면 어떨까요?
약간 조금 안 어울릴 것 같기도 한데 약간 뿌린다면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.
저는 오히려 남자 향수 느낌이 조금 든 것 같아요.
느낌이. 아무튼 향 자체는 good.
네.
네.
맡았을 때 좀 어떤 사람이 떠오르세요?
약간 좀 단아하시고 여성스러우신 회사원분들도 괜찮을 것 같은데.
완전 여자 쪽으로 이제 그렇게 잡혔네요.
네, 저는 그렇게 생각.
음.
저는 좀 차분하신 분들?
칠 점? 처음 맡았을 때는 딱 남성 같은데 딱 은은한 게 좀 여성한테 잘 어울릴 것 같기도 하고.
이런 사람한테 잘 어울릴 것 같다. 그런 게 좀 있으실까요?
약간 셔츠 입을 것 같고 딱 이런 스타일이실 것 같아요.
아, 약간 시원하게 좀.
네, 시원, 시원한 느낌?
음, 혹시 바다 좋아하세요?
네, 좋아하는 편입니다.
이게 약간 바다를 담은 향기라서 소금향 같은 것도 좀 나고 짠내랑
아, 그래요? 어, 네, 좀, 아, 네.
육 점.
육, 구 말고 육.
네. 네.
어,
칠에서 팔 정도.
그 점수가 좀 빠진 이유를 살짝 한번 여쭤볼게요.
제가 느끼기에는 약간 향이 세다고 느껴서.
강한 것 같아서.
네, 조금 센 것 같아요.
전 선물용으로 하면 좋을 것 같아요. 저보다 상대방한테 이 냄새가 나면 좋을 것 같다.
약간 나는 쓰기 싫다.
아니, 아니, 저
남녀 중에 그래도 조금 더 생각나는 성별이 있을까요?
저는 남성분.
남성분.
저도.
이런 사람한테 잘 어울릴 것 같다. 뭐 성격, 인상.
아, 깔끔한.
연하 남자친구, 약간 대학생, 한 스무 살 초반 정도 남자들이 쓰면 되게 여자친구 입장에서 되게 좋을 것 같은 냄새.
I'd say around a seven. I mean, if it was like a super expensive perfume, I wouldn't buy it. But like if it was like a body mist, you know, the ones that they sell like over there, I think I'd definitely buy it.
음. Seven means it's not the best perfume in the world, but you still like the scent.
Yeah. Yeah.
So do you see more of a man or a woman?
I'd say women.
Which guy would suit this fragrance?
Definitely wouldn't be like a suit type of guy. More of like the type of guys that are into like candles and perfume, if, I, if you know what I mean. Like, yeah, I'd say I'd say that like pretty feminine boys.
Del- delicate? Is that how you say it? Uh,
전 좋은데요? 너무 좋아요. 저는 마음에 들어요. 저는 만점으로.
십 점?
네, 십 점으로.
전 구 점? 지금부터 가을, 겨울 돼가는 시기에 쓰기엔 좀 너무 상큼한 것 같아. 근데 너무 제 취향이긴 해요.
남? 괜찮아요?
네, 너무 좋은 것 같아요.
진짜 솔직하게.
네, 진짜 솔직하게.
진짜 솔직하게. 남녀 중에 조금 더 이쪽에 가까운 것 같다.
네.
여자분 아닌가?
제가 쓰고 싶은 그런 향.
냄새? 음.
아, 그래요?
네, 그냥 제가 사서 쓰고 싶을 정도로
음, 나도, 나도.
맡았을 때 떠오르는 사람의 이미지.
세련된 여성스러운.
뭐 단향도 나면서 약간 시원해서 저는 구 점?
선물 받으면은 손이 자주 갈 것 같나요?
네, 저는 자주 갈 것 같아요.
음, 어떤 옷에 뿌리실 것 같으세요?
셔츠나 아니면 근데 캐주얼도 괜찮을 것 같긴 한데, 네, 지금에도 좋을 것 같아요.
요렇게 입으시면 요럴 때, 음, 이쪽 성별에 조금 더 가까운 것 같다.
남자 여자보다 중성적인 느낌이라서.
음, 네.
네, 사회 초년생?
이런 사람한테 잘 어울릴 것 같아요.